칠갑산 자락을 물들인 울긋불긋 고운 빛깔 단풍. 눈앞 아름답게 펼쳐진 모습이 한 폭의 풍경화를 연상케 합니다. 아름다운 언덕이란 뜻을 지닌 가파마을에 들어섭니다. 다 자란 감이 제법 무거운 듯 나뭇가지에 간신히 매달려 있는데요. 긴 장대를 손에 쥔 체험객들, 먹음직스런 감을 직접 따봅니다.
아, 홍시 좀 봐라. 홍시. 오, 너무 멋있다.
손에 익지 않은 감 따기가 쉽지만은 않아도 마을 안쪽까지 주렁주렁 열린 감나무를 보면서 풍요로운 욕심을 내어봅니다. 직접 딴 감맛은 어떨까요? 잘 익은 감을 한입 베어물자 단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감을 따니까 힘들기는 한데 그 땄을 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기는 하네요. 근데 오늘 많이 땄어요, 우리는.
감 따기를 끝낸 체험객들, 푸짐한 밥상 앞에 모여 앉았습니다. 이곳 가파마을에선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이용해 진정한 시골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마을에선 특별한 장아찌가 유명하다는데요. 가파마을의 특산품 중 하나가 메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 가파마을에선 메론을 이용한 장아찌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메론 장아찌가 짜지 않고요. 아삭한 맛이 있고 맛있습니다. 감칠맛 나고.
시골 마을의 맛을 느꼈다면 그 맛을 배워가고 싶은 마음도 드는데요. 마을회관에 모여 구기자 소금을 만들어 봅니다. 신안에서 난 굵은 소금과 가파마을에서 자란 유기농 구기자 원액을 잘 섞어줍니다. 빨갛게 물든 소금을 달궈진 후라이팬에 끓여내자 금세 주황빛으로 색이 변하는데요.
물기가 마른 구기자 소금을 절구에 넣고 빻아 통에 담으면 구기자 소금이 완성됩니다.
전국에서 아마 최초로 저희 마을이 구기자 유기농이 생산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만들게 되었어요.
구기자 소금은 건강한 저염 음식에 좋고 짠맛 외에도 풍부한 요리 맛을 끌어내는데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저도 해봤는데요. 너무 좋고 재미있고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맛도 좋을 것 같아요.
이곳 가파마을에는 감 따기, 소금 만들기 외에도 전통 두부 만들기, 전통 염색 체험, 김치 담그기 등 다양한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을 체험이 끝난 체험객들이 하나둘 떠날 차비를 하고
건우 하나, 비닐로 하나.
떠나보내는 손님들 손에 김치를 선물하는데요.
이게 보면은 절임 배추 이게 다 이게
가파마을의 넉넉한 인심이 떠나는 방문객의 마음도 풍족하게 채워줍니다.
도시민들이 오셔서 계절마다 농사체험, 전래 놀이체험, 전통 음식 체험 등등 다채로운 체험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칠갑산의 산세와 어우러져 있는 충남 청양의 가파마을. 넉넉한 인심과 독특한 맛으로 즐거운 시골 체험을 이끌고 있습니다.
고요함을 깨우는 바람소리, 그리고 물소리. 휴식을 찾을 수 있는 곳, 강원도 설악산 자락의 인제 하추리 마을을 소개합니다. 파란 가을 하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청정한 이곳에 신선한 바람만이 공간을 채우는 듯 평화로운 곳. 설악산의 전기가 이어지는 하추리 마을입니다. 도심을 떠나 깊은 산골에 들어온 기분. 나무가 주는 촉감과 향기가 자연 그대로의 순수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레고나 블럭보다 자연에서 구한 것이라 더 재밌어요.
직접 만들어보며 소원과 의미도 담아보고
부엉이가 이 밤에도 눈을 뜨고 있고 잠을 안 자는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부엉이가 이제 밤을 지키니까 밤새 이게 부자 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 같이 왔는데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부자 되라고.
짚을 꼬며 전통 달걀 꾸러미를 만드는 어르신들. 익숙한 손놀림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알이 깨지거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알이 안 닿을 정도로 요렇게 만드는 거야.
볏짚이 생소한 꼬마 손님은 할아버지의 솜씨가 그저 신기할 뿐입니다.
예쁘게 하려더니 잘도 만들어.
어느새 모양을 갖춰가는 달걀 꾸러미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어르신들이 만든 달걀 꾸러미는 독특한 추억이 됩니다. 여행을 기억할 기념품으로도 손색이 없겠죠. 여기서는 황토를 이용한 염색 체험을 해보는데요. 얇고 흰 천을 접어서 정성스러운 손길로 황토물에 담급니다. 잠시 뒤 꺼내보면 건강에 좋은 황토가 멋진 작품으로 변신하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염색해봤는데 너무 재밌고 예뻤어요, 모양이.
어느새 찾아온 식사 시간. 여행에서 먹거리를 빼놓을 순 없겠죠. 마을의 특산물 느타리 버섯을 이용해 바삭한 탕수육을 튀겨냈는데요. 먹음직스러운 반찬들로 한 상이 차려지고
고향의 손맛보다 더 맛있어요. 조금 더 현대화된 고향의 손맛입니다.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한입 베어물 때마다 바삭함과 쫄깃함이 동시에 전해집니다.
버섯이 아주 부드럽고 요즘에 그 버섯 맛이 아주 풍미가 느껴지는 그런 계절이라 그런지 더욱 맛있고요. 또 여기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식 하나하나에 정성이 느껴지는데요. 시골 밥상의 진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까지 여행을 떠나면 1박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곳 하추리 마을에는 민박과 펜션 30곳을 마을 주민들이 직접 운영한다고 합니다. 황토와 통나무를 이용한 편안한 숙박시설은 착한 가격까지 갖췄다고 하는데요.
민박 요금이 투명하게 운영되기 때문에 저희 마을에 놀러 오셔서 민박에 묵으실 경우에 바가지 요금 등으로 인한 불편함 없이 즐겁게 잘 놀다 가실 수 있습니다.
하추리 마을은 사계절 체험 휴양마을입니다. 봄에는 산과들의 나물 캐기, 여름에는 래프팅과 물고기 잡기를, 가을에는 각종 농산물 수확 체험, 또 다가올 겨울엔 얼음 썰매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가을의 끝자락 강원도 하추리 마을에서 여유로운 힐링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녹차 향기를 벗삼아 다채로운 농촌 체험과 고향의 포근함을 전하는 마을. 가족 단위 여행객의 사랑을 받는 전남 강진의 녹향 월촌마을로 소개합니다. 녹차의 향기를 머금고 있다고 하여 이름 붙여진 전남 강진의 녹향 월촌마을. 월출산을 배경 삼아 자리 잡은 녹차밭 사이로 새하얀 꽃이 듬성듬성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아니, 녹차가 잎만 이렇게 좋은 줄 알았더니 꽃이 너무 이뻐요. 꽃도
이 녹차밭을 좋다고 그래서.
향기가 너무 좋은데?
대자연과 어우러진 풍경은 보는 이로 하여금 마음의 치유까지 선물하는데요.
녹차밭이 너무나 넓게 있어가지고요. 막 녹차 그 가양이 가득가득 나는 것 같고 우선 마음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녹차의 마을답게 찻잎을 이용한 체험을 가져봅니다. 전통차인 떡차는 모양부터 장난감 자동차의 바퀴를 빼닮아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꼭 500원짜리 동전만한 이 전통차를 여기서는 돈차라고 부릅니다. 익힌 찻잎을 찧어 말린 후 구멍을 뚫고 실로 엮으면 집으로 직접 가져가 맛볼 수 있습니다. 과거 약차로도 쓰였다는 돈차.
완전 수분이 증발하고 건조가 다 잘 된 다음에 한지에 싸서 단지에 보관하고 옛날에 약처럼 썼대요.
마을에서는 녹차와 찹쌀을 섞은 인절미를 만들어 봅니다. 외국인의 눈에 비친 낯선 떡메, 있는 힘을 다해 떡매질을 해봅니다. 수십 번의 떡매질로 찰진 떡을 만들어내는데요.
처음 해보는 떡매질이 재밌어 힘든지도 모르는가 봅니다. 여행객들에게 퍼지는 미소. 온기가 담긴 인절미를 너나 할 것 없이 입안 가득 맛을 봅니다.
통을 하고 너무 크니까 건질하고요. 너무 무거워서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무 재미있어요. 처음 하니까요. <laughs> 네.
인근 마을에서는 육각형 틀과 한판 씨름이 벌어졌습니다. 방망이로 밀고 손으로 꾹꾹 누르자 얼굴보다 큰 형형색색의 강정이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강정 만들기 체험할 수 있는 마을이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애들이 신기해하더라고요. 그 틀에 넣어서 만들고 그 틀 모양으로 나오는 것 자체를.
마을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제철 맞은 잘 익은 단감을 발견하자 단숨에 한입 베어봅니다.
어우, 단맛이 제일 들었는데요? 네, 그러네요. 아주 맛있네요.
나무에서 바로 딴 단감 맛은 말 그대로 꿀맛인데요.
네, 그 어릴 때 그 감 따던 추억이 좋아서 너무 좋았고요. 또 이렇게 한 바구니씩 가지고 가니까 또 가족들하고 여러 뭐 친지들하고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고사리 손에 들려진 호미가 땅을 팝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호미질도 깊숙이 박혀있던 자주빛 고구마를 쉽게 캐내는데요. 이렇듯 이곳 녹향 월촌마을엔 다채로운 체험이 준비돼 있습니다. 빼어난 자연과 함께 옛 고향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강진 녹향 월촌마을엔 남도의 전통과 넉넉한 인심이 있습니다.
금강 물줄기를 따라 펼쳐진 천혜의 아름다운 고장. 농촌 체험 휴양마을인 익산 산들강 옹포마을에 다녀왔습니다. 금강과 황금들판이 절경인 전북 익산 옹포마을입니다. 과거 배가 자주 드나들어 곰개라고 불리던 곳으로 옹포마을을 끼고 도는 금강의 아름다운 모습은 찾는 이로 하여금 저마다 감탄사를 부른다는데요.
아름다운 이 시골에 와서 공기도 마시고 오랜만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트랙터를 타고 인근 친환경 단지에 도착한 체험객들. 직접 익어가는 벼의 모습을 관찰해 보는데요. 하나같이 서툰 낯질이지만 마음만큼은 여느 농부 못지않아 보입니다. 익어가는 곡식들로 즐비한 넓은 들. 그곳에서 불어오는 자연의 냄새는 마음마저 포근하게 만듭니다.
농촌 체험하니까 즐겁고 재밌었고 앞으로 농부 아저씨들에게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박 웃음과 이어지는 떡매질. 이곳 마을에서도 떡매를 손에 줍니다. 시골에서 쉽게 맛볼 수 있는 인절미. 맛있는 인절미를 마음껏 먹어봅니다.
망치는 무거웠지만 잘 된 것 같고 다음번에 와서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마을에 울려 퍼지는 기타 소리. 어린 학생들이 제법 훌륭한 연주를 뽐내보는데요. 어른들은 7080 음악에 귀를 기울이며 지쳐있던 심신을 위로해봅니다. 마당에서 열리는 캠프파이어는 여행객들의 마음을 하나로 엮어줍니다. 밤하늘의 별을 벗삼아 고구마와 밤도 구워 먹으며 농촌의 정을 나누는 시간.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산들강 옹포마을. 비단 물결로 출렁이는 금강과 황금 들판이 농촌체험 휴양마을을 찾는 여행객들에게 특별한 휴식을 제공해줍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산 지리산. 전라북도 남원은 지리산에서도 풍광 좋은 둘레길이 이어지는 곳인데요. 드넓은 지리산에 포근하게 안긴 평화로운 땅, 달오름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여행길에 오르는 길. 제법 세찬 가을비가 내리는 오후, 마을 곳곳이 빗줄기로 젖어듭니다. 빗속에도 평화로운 만큼은 그대로인 곳, 전북 남원의 달오름 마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맑은 정기가 흐른다는 지리산. 그 지리산과 연결된 이 마을은 전국에서도 제법 유명세를 얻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럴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관광객들 발길은 끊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한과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찹쌀로 만들어 건조시킨 반죽을 펄펄 끓는 기름에 두 번 튀겨냅니다. 금세 부풀어 오르는 모습이 신기하기도 한데요. 이곳까지 와서 흔한 한과를 만들 순 없겠죠. 달오름 마을의 특산물, 야콘이란 작물을 이용해봅니다. 여러분은 들어보셨나요? 그 이름도 생소한 야콘? 꼭 고구마처럼 생긴 야콘은 열대지방인 남아메리카에서 온 작물로 전분을 많이 얻을 수 있고 올리고당이 많은 건강식품이라고 합니다. 부풀어 오른 한과에 마을 특산물 야콘으로 만든 조청을 묻히고 달콤한 설탕가루도 입힙니다.
태어나서 처음 만들어 봤는데 일반 그 사 먹는 것보다 더 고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했더니 야콘 조청이 들어가서 그렇지 않나.
알록달록 우산을 챙겨 쓰곤 허기진 배를 채우러 길을 나섭니다. 오늘의 메뉴는 닭비빔밥. 닭 바가지에 밥과 나물을 가득 넣고 참기름이 가미된 고추장을 덜어 슥슥 비벼냅니다. 숟가락 가득 크게 한 입 맛을 보면 나물의 깔끔하고 쌉싸름한 맛과 담백하게 매운 고추장 맛이 일품인데요.
밥바가지 밥인데요. 요즘 웰빙 시대를 맞이해서 아마 건강에도 좋고 저희 달오름 마을에 오셔서만 맛볼 수 있는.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나선 식당 바로 옆에 준비된 체험관으로 들어섭니다. 이곳에선 후식으로 먹을 달떡을 만들어 보는데요. 반죽을 적당한 두께로 둥글게 펴고 안에 팥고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 반달 모양을 만들고 소주잔으로 찍어내면 이렇게 달떡이 완성됩니다.
속에 장미꽃 같은 마음을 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서로 만든 달떡을 놓고 때 아닌 품평회가 열렸습니다.
처음으로 떡 체험으로 와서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떡 만들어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또 컵으로 딱 찍어서 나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좋네요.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이제 소화를 좀 시켜야겠는데요. 국궁장에서 활 시위를 당겨보는 관광객들. 달오름 마을은 고려말 이성계 장군이 왜구 아지발도를 활로 맞춰 쓰러뜨린 곳. 바로 역사적인 황산대첩이 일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이성계 장군에 대한 전설은 달오름 마을 앞 명소인 피바위에도 서려 있습니다. 바위 사이로 흐르는 계곡은 내려오는 전설과 달리 청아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넘치는 달오름 마을은 마을 곳곳이 수려한 환경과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가을, 오랜 역사 끝에 스며든 쉼을 간직한 달오름 마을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우리고을 힐링고을이었습니다.